마지막으로는 이제 어, 아까보다는 좀 젊은 여성분께서 올라오셨습니다.
네, 저거 차홍대라고 저 해운대에서 체육관 하는 후배입니다.
그렇죠, 네.
예, 제 직계 후배입니다. 예, 운동할 때 십 대 때 같이 운동을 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네.
용인에 나왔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, 예.
자, 지금 어, 여자분이 아까와는 다르네요.
와, <laughs>
수준이 달라요, 지금. 수준이 다릅니다. 아, 지금 차관장께서도 당황하실 정도예요.
예, 그렇네요.
네.
어우,
지금 후배가 맞는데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, 장정구 해설위원.
아, 이 여자분이 너무 날뛰시네.
네. 잘하시네요.
예,
네. 가능성이 보이는데 어, 바로 체육관 전화번호를 하나 남겨주셔야겠는데요.
예. <laughs>
아, 지금 쫓아가는 스텝도 좋아요.
네, 깜짝 놀랐어요.
네, 뒷손 잡아놓고, 아, 네, 지금 배우신 분 같아요.
아까 저기 여자분들하고는 틀리네요.
차원이 다릅니다.
네, 네.
좀 배우신 분 아닐까 싶은데요. 미모의 여성분이 복싱도 잘하시네요. 지금 눈빛이 다르지 않습니까?
<laughs>
자, 앞선 놓고 지금 상체 가져가면서 지금 뒷손까지.
예.
학창 시절 좀
네.
<laughs> 예.
쓰셨던 것 같아요. 네.
아이고.
아, 박수갈채가 쏟아집니다.
예, 이리 오세요. 예, 글러브 벗겨주시고, 요 글러브 벗겨주세요.
자, 마지막 분께서도 장정구 해설위원께서 직접 시상을 하실 것으로 보이는군요. 자, 해가 지면서 기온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삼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요.
자, 장정구 챔피언께서 예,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
오늘 경기 두 경기가 남았습니다. 한국 슈퍼플라이급 타이틀 매치 고기창 선수와 김주현 선수, 그리고 국제 라이벌전 서인덕 선수와 어, 엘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예, 축하드리고요. 예, 기업 촬영 좀 하시죠.
이 엘도